화장하기 게임. 네, 안녕하세요. 슝밍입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인키즈의 화장하기 게임입니다. 게임 방법. 파우더로 뽀얗게 피어나는 얼굴을 만드세요. 이런 설명을 읽고 옆에 여자랑 똑같이 화장해봐요. 옆에 있는 친구보다 더 예쁘게 화장해서 하트 모양을 내 쪽으로 가져와야 돼요. 그렇다고 합니다. 시작해볼게요. 게임 방식이 대결인 것 같죠? 하나, 둘, 네 번 분칠해줬더니 제 쪽으로 하트가 왔죠? 아니 왜? 왜 같은 화장을 했는데 내 쪽으로는 하트가 덜 왔지? 되게 미미하네요. 이쪽으로 오라고. 아래 라인도 잘 그려주고요. 한 번 더? 아니 뭐야! 다시 해. 아! 다시 해. 네 번이 제일 좋은 횟수인가 봅니다. 다음은 이 색깔. 아니 왜 똑같이 했는데 왜 그래. 일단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 약간 인디언 닮았는데? 똑같이 화장하라며 똑같이 화장했는데 왜 저쪽으로 하트가 가냔 말이죠.
조금만 더 노력해봐요. 다시. 하나, 둘, 셋, 넷. 그래, 이렇게 점수가 정상적으로 올려져야 정상이지. 아이브로우로, 아이섀도우로 밝고 화사한 눈매를 만들어요. 브러쉬로 꼼꼼하게 눈화장을, 아이라이너로 뚜렷한 눈매를 만들어줘요. 아니, 왜! 너무 과했나? 잘하고 있었는데. <laughs> 젠장. 일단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스카라로 예쁜 속눈썹을 만들어요. 화사한 립스틱으로 화장을 마무리합니다. 이거 색? 에이, 이게 뭐야. 완전 실패네요. 다시. 하나, 둘, 셋, 넷. 너 웬만하면 나한테 져줘라, 이제. 몇 번 이겼으면 됐잖아. 아이섀도우로 밝고 화사한 눈매를 만들어요. 브러쉬로 꼼꼼하게 눈화장을. 아직까지 좋아요. 드디어 성공의 기운이 느껴지나? 아, 근데 아이라인에서 아까 무너졌단 말이죠? 얘는 두 번 그리잖아. 두 번 그리는데? 마스카라로 예쁜 속눈썹을 만들어요. 오, 얘는 과해서 마이너스 당하고 있네요.
화사한 립스틱으로 마무리합니다. 화장하기에 소질이 보이네요. 오! 네, 드디어 이겼습니다. 인키즈의 화장하기 게임이었습니다. 이 게임 한 번도 엔딩을 못 봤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대신 해드렸는데요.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